자, 이번에는 우리 응용 측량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하천 측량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앞에 그 노선 측량을 할 때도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 노선 측량과 하천 측량 외에도 여러 가지 응용 측량이 있다고 언급을 했었습니다. 이 외에 드물기는 하지만 기사나 산업기사 시험에 가끔 등장하는 터널 측량이 있고요. 그리고 비행장 측량, 항만 측량, 댐 측량, 교량 측량, 조경 측량, 건축물 측량과 같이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그 주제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측량을 묶는 그런 응용 측량 기법들이 많이 있어요. 이러한 모든 내용들을 여기서 세세히 다 다룰 수는 없고, 그래서 우리가 노선 측량과 하천 측량에 대한 응용 측량 부분을 얘기하면서 여기서 이제 응용 측량에 대한 얘기를 정리를 한다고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차후에 여러분들의 요구가 있을 때에는 그러한 부분에 대한 예제와 설명을 다시 수록해서 우리 인터넷 강의를 올릴 계획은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현재로서는 그다지 높은 중요도나 높은 빈도를 가지고 출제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하천 측량을 마지막으로 응용 측량에 대한 얘기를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응용 측량을 정리함으로써 모든 측량에 대한 문제 해설을 마감할 겁니다. 자, 하천 측량은 하천의 형상이나 하천의 수위, 그 다음에 하천의 경사나 하천의 단면, 이러한 사항들을 관측해서 하천의 평면도나 종횡 단면도를 작성하는 게 그 목적이에요. 그래서 유속, 유량, 또 기타 구조물들을 조사해서 각종 수공설계나 시공에 필요한 자료를 얻기 위한 측량이 바로 하천 측량입니다. 자, 하천 측량을 할 때 우리가 주로 다루는 부분들이 평면 측량과 그 다음에 수준 측량. 평면 측량은 우리가 앞에서 다뤘듯이 2차원 측량이고요. 즉 평면 좌표를 결정하는 측량이고, 수준 측량은 높낮이를 결정하는 측량이에요. 그래서 이 하천 측량에서의 수준 측량은 지면의 높이도 중요하지만 수심도 중요하게 우리가 다루는 부분이고, 그래서 종단 측량과 횡단 측량, 그리고 수심 측량까지 모두 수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우리가 이제 다루는 것이 수위라든지 그리고 유속, 그 다음에 유량 관측에 대한 부분들을 다루게 되죠.
이 중에서 이제 유속이나 유량 관측은 비단 측량뿐만 아니라 유체역학이라든지 수리학, 수문학에서도 심화된 학습을 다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깊이까지는 다루지 않습니다. 우리는 단지 데이터를 현장에서 얻어내서 설계라든지 아니면 계획에 필요한 만큼의 측량 성과를 얻기 위해서 수행하기 때문에 그러한 깊은 부분들은 유체역학, 그 다음에 수리수문학에서 보다 깊은 부분까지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다루는 예제들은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수심 측량에 대한 부분과 유속에 관련된 예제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네 문제를 선별해서 모아 놓았는데 이것도 역시 대부분이 유속 측량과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기본으로 해서 1번 문제부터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죠. 1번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타이틀이 수심 측량이라고 되어 있는데 엄격히 얘기하면 수심 측량이 아니고 그 수심 측량을 하기 위해서 측량선까지의 임의의 점에서 거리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죠. 1번 문제입니다. 하천 횡단 측량에서 그림과 같이 AB 선상의 배 위에서 각 알파를 관측했다 그랬습니다. 또 AB라는 직선과 BD라는 직선이 수직이고 BD의 길이가 50m, 그리고 알파라는 각이 40도 30분일 때 BP의 거리를 결정하라라는 문제이네요. 자, 이 그림에서 보면 AB라는 선분이 여기 표시가 돼 있고 DB라는 선분이 여기 기점이 있네요. 그리고 이 D와 측량선 P까지 여기를 선분을 그었을 때 요 각도 AB와 DP가 만나는 각도가 알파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BD와 AB가 수직으로 만난다고 했기 때문에 요 각은 직각이겠네요. 자, 그러면 요 각도는 어떻게 구해요? 요건 요 각이 직각이니까 탄젠트 알파를 구하면 쉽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탄젠트 알파는 뭐분의 뭐? 요 길이, 즉 BP분의 요 길이 BD지요. 문제에서는 뭐를 물어봤어요? BP의 거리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럼 BP를 구하기 위해서 요 BP 자리와 탄젠트 알파를 바꾸면 되겠네요. 그럼 BP는 탄젠트 알파분의 BD 선분의 길이라고 쓸 수가 있고, 탄젠트 알파 얼마 주어졌죠? 40도 30분. 그 다음에 BD의 거리가 50m입니다. 요거 이제 아주 단순한 문제로 바뀌었죠? 요거 계산하면 58.5425m가 결정이 되네요. 자, 수심 측량을 하기 위한 측량선과 임의의 점에서 떨어진 요 각을 관측했을 때 알고 있는 이 기선의 길이와 그 다음에 관측한 각을 통해서 이 측량선에서 임의의 점까지의 거리를 구하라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유속 관측과 관련된 문제네요. 문제 2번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보죠. 자, 2번. 하천의 수면 유속 측정을 위하여 그림과 같이 표면 부표를 수면에 띄우고 15.3m 떨어진 A점에서 출발해서 B점을 통과하는데 소요된 시간을 측정했더니 1분 30초의 시간이 걸렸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 땅 하고 이렇게 쭉쭉쭉쭉쭉 흘려보냈더니 15.3m를 가는데 1분 30초가 걸렸대요. 그럼 수면 유속의 크기는 얼마인가? 이건 수면 유속분이 못 구하죠. 왜? 이 부표가 표면 부표예요. 수면에서 떠가는 부표이기 때문에 수심의 유속은 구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수면 유속의 크기는 결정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속도는 뭐예요? 거리를 시간으로 나눠주면 속도가 나오죠. 거리가 얼마예요? 15.3m. 그 다음에 속도 1분 30초니까 90초. 야, 이건 아주 무지하게 쉬운 문제네요. 요거 계산하면 0.17m/s, 이러한 속도로 표면에서 물이 흘러간다라는 것을 찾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아주 단순한 문제예요. 자, 이번에는 평균 유속을 구하는 문제가 나왔네요. 요 문제와 4번 문제 이 두 개가 전부 평균 유속을 계산하는 문제들입니다. 자, 평균 유속 계산 한번 보죠. 문제 3번. 하천의 평균 유속을 수면으로부터 10분의 2 되는 점, 10분의 6 되는 점, 10분의 8 되는 곳의 유속을 관측했더니 0.54m/s, 0.67m/s, 0.59m/s로 각각 관측이 됐답니다. 이때 3점법에 의해서 산출한 평균 유속을 구하라 라는 문제네요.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1점법, 2점법, 3점법, 4점법에 의한 평균 유속 계산식을 알아야 돼요. 자, 오른쪽 그림에 보면 이렇게 유속의 크기를 표현해 놨습니다. 지금 위에가 유속이 흘러가는 방향이고요. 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수심 H라고 표현되는 길이에요. 그럴 때 우리 유속의 크기는 요렇게 약간 배가 불러 있죠. 그 말은 뭐냐면 이 표면에서는 물과의 마찰 때문에 아주 빨리 흐르지 못하고요. 오히려 0.2 정도 되는 부분, 즉 위에서부터 20% 되는 지점에서의 유속이 가장 빠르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요 위에서부터 20%가 되는 유속을 V의 0.2라고 쓴 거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즉 수면에서부터 40% 밑으로 내려간 지점을 V0.4라고 표현한 거고, 또 마찬가지로 수면에서부터 60% 내려간 거를 V0.6, 그 다음에 수면에서 80% 내려간 거의 밑바닥까지 간 그 지점에서의 속도를, 유속을 V0.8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자, 그럴 때 우리 VM이라는 것은 평균 유속이에요. 자, 1점법에서는 수면에서부터 60% 정도 되는 요 지점의 속도를 뽑아서 요거를 평균 유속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약 5% 정도의 오차를 갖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 그리고 우리 평균 유속은 V0.6의 값을 대입해서 사용합니다. 2점법에서는 약 2%의 오차가 있다고 우리가 알고 있고, 요 평균은 20% 되는 점, 즉 V0.2와 수면에서 80% 되는 점, 즉 V0.8, 요거를 두 개를 평균한 거예요. 평균한 거는 뭐예요? 두 값을 더하고 반으로 나눈 거죠. 요걸 우리가 평균 유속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자, 3점법은 세 점을 이용한 거겠네요. 그래서 20%의 값과 그 다음에 60%의 값을 두 번 해주고 그 다음에 80%의 값, 그러면 모두 몇 번 더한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개의 유속을 더한 거죠. 그래서 이 값을 4로 나눠 가지고 평균 유속으로 사용하는데 약 0.5% 정도의 오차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4점법은 뭐예요? 4점이겠죠. 수심 1m 내외의 장소에서 적당한 점을 선점해서 유속을 계산하는 방법이고, 요건 식이 조금 복잡하죠. 자, 5분의 1에 0.2 값 요거지요. 요거. 그 다음에 0.4 값 그림에서 요거네요. 그리고 0.6 값 그림에서 여기죠. 요거. 그 다음에 0.8 값 요거네요. 요걸 모두 더한 다음에 뭘 더해줘요? 2분의 1에다가 0.2의 유속과 그 다음에 0.8의 유속을 반을 해가지고 요 두 개를 2분의 1을 곱한 다음에 요걸 전체를 5로 나누어 주죠. 이렇게 해서 4점법에 의한 평균 유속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3점법에 의해서 평균 유속을 구하라 그랬고 20%, 60%, 80%에 해당하는 값들을 주어졌어요. 그쵸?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구하죠? 4분의 1을 해준 다음에 4개의 값을 집어넣죠. 그래서 수심 20%의 값 한 번, 수심 60%의 값 두 번, 수심 80%의 값 한 번. 그래서 V0.2 더하기 2배 V0.6 더하기 또 1배 0.8 요걸 해가지고 4분의 1을 취해준 거죠. 그럼 4분의 1 곱하기 요거 0.54 더하기 2배에 0.67 더하기 1배에 0.59 하고 계산하면 요걸 계산기를 두드리면 0.6175 m/s라는 평균 유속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1점법은 계산할 필요가 없죠. 왜? 아까 1점법은 V0.6, 즉 수면에서부터 60% 바닥 쪽으로 간 점의 유속이라 그랬으니까요. 자, 2점법은 V0.2와 V0.8을 더해서 평균한 거. 그 다음에 3점법은 세 점인데 4번 평균을 한 거죠. 왜? 가중치를 준 거예요. 0.6을 두 번 준 거예요. 그래서 0.2 한 번, 0.6 두 번, 0.8 한 번. 그래서 평균을 구하면 4로 나눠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4점법 5분의 1로 0.2, 0.4, 0.6, 0.8 한 거하고 2분의 1로 0.2 더하기 2분의 0.8 더한 거, 요 두 개를 더해서 계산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요 다음 문제도 평균 유속을 구하는 문제예요. 한번 같이 보죠. 마지막 문제, 문제 4번입니다. 수심 H인 하천의 유속 측정에서 수면으로부터 0.2H, 0.4H, 0.6H, 0.8H, 요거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V0.2, V0.4, V0.6, V0.8 요거 같은 개념이에요. 요런 깊이의 유속이 각각 0.38m/s, 0.36m/s, 0.34m/s, 0.32m/s였대요. 4개를 준 게 심상치 않네요. 4점법에 의한 평균 유속을 구하라. 역시 4개를 다 써먹으란 얘기네요. 자, 기억나요? 앞에서 5분의 1에 0.2, 0.4, 0.6, 0.8이 있었죠? 더하기. 요 가로 안에 2분의 1이 들어가서 뭐와 뭐였죠? 0.2와 0.8인데 0.8은 반만 썼어요. 예. 그래서 2분의 1을 취한 거 요거를 계산해 주면 되네요. 그럼 요 주어진 식에다가 숫자를 차례대로 대입해 주면 여기 0.2h에 들어간 거 0.38, 여기 0.4h에 들어간 거 0.36, 여기 0.6h에 들어간 거 0.34, 여기 0.8h에 들어간 거 0.32, 모조리 깡그리 더하고요. 더하기 2분의 1에 V2 얼마죠? 0.38이었죠. 더하기 V8 0.32인데 반으로 나누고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0.334m/s가 나옵니다. 자, 이러한 정도의 평균 유속을 계산하는 게 우리 기사시험이나 산업기사시험에 출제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얘기는 기술사나 행정고시 기술직 시험에서는 이런 문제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건 아주 단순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수심 측량에 대한 정리와 그 다음에 유속과 평균 유속을 구하는 문제를 다루었어요. 사실 요거 말고 더 나올 수가 있다면 유속과 단면적과의 관계에서 유량을 구하는 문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런 파트는 전부 다 유체역학이나 수리 수문 쪽으로 넘기기로 했었죠. 그래서 우리는 요 정도만 다루면 측량에서 사용할 유속과 평균 유속은 충분히 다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천 측량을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하천 측량을 정리함과 동시에 우리 전반적인 측량에 관련된 예제들을 해설하는 모든 것들을 이제 마무리합니다. 자, 굉장히 많은 시간이 흘렀고 상당히 많은 문제가 다뤄졌어요. 이 강좌를 통해서 저는 문제 문제마다 거기에 필요한 이론과 거기에 필요한 기초 지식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공식을 설명하려고 무척 애를 썼는데, 실제 여러분들 앞에서 강의를 하는 게 아니고 이 파워포인트라는 도구를 사용하는 한계 때문에 충실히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여러분들 앞에서 내가 강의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를 질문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답변도 바로 할 수 있어서 상당히 그 인터랙티브한 강의가 진행이 될 텐데 그런 점은 많이 아쉽게 생각합니다. 대신 여러분들 이 강의를 들으시고 문제를 풀다가 의문사항이 있으면 우리 홈페이지 게시판이나 아니면 저에게 개인적으로 이메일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하지만 측량 예제를 다루었던 요 문제들은 우리 기사 시험과 산업기사 시험에 초점을 맞췄어요. 그리고 또 단시간에 문제 해설을 통해서 측량을 정리하려는 그런 수강생들한테 초점을 맞췄습니다. 또 실무 측량에서 계산 문제를 다루는데 어려움을 많이 느끼는 그런 엔지니어들한테 초점을 맞춘 겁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에 다양한 문제들을 접해보고 거기에 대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데는 굉장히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러한 강좌가 있다는 것을 아셨으면 이걸 충분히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의 기술 향상에 커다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자꾸 반복해서 들어보시면서 모르는 것에 대해서는 의문을 갖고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하면은 아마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들의 엔지니어적인 마인드와 측량학에 대한 실력들이 많이 향상되어 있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다 발전하시기를 기대하고 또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 어떤 과정에 있어서 이러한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자, 무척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측량학 예제들 해설하는 모든 단원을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